안녕하세요. 주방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의 용강 래미안 아파트 삼십 평형대 주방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아파트 도면이고요. 이쪽 현관 입구를 들어와서 이제 거실과 주방이 맞닿아 있는 전형적인 요즘 삼십 평형대 아파트 구조입니다. 근데 이 아파트 구조는 보통 주방이 굉장히 협소해서 다른 구조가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일자에다가 이제 냉장고를 깔고 식탁을 놓거나, 지금 이 현장에 있는 클라이언트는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색다르게 그리고 트렌디하게 가성비 좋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리바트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L클래스 백 번 라인이고요. 여기서도 현재 지금 컬러랑 재질에서 가장 트렌디한 이 오크 계열과 따뜻한 난색 계열, 샌드 컬러를 같이 혼용을 할 겁니다. 최대한 이 이미지를 조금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한번 구성을 해보려고 해요. 네, 지금 이 주방 부분만 따로 이렇게 빼서 제가 한번 벽을 한번 그려봤어요. 양 사이드에는 키 큰 장을 배치를 하겠습니다. 가장 우측에는, 어, 밥솥장을 집어넣어서 동선에 걸림이 없도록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밥솥 키 큰 장. 이 장은 이 앞에 있는 도어가 같은 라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이렇게 lift up, 아, 리프트 도어가 숨어 있어요. 인출 도어가 숨어 있는 거죠. 음, 여기 밥솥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맨 좌측에는 밥솥이 아닌 일반 전자레인지 같은 가전 소물을 넣을 수 있는 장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할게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카멜오크라는 계열의 컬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싱크 볼 쪽에, 쪽에 구성해 볼게요. 싱크 볼은 리바트 베스트셀러 백조 그랜드 팔백 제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쿡탑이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같이 바 테이블로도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와이드를 좀 확보를 하면서 기존에 있는 벽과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최대한 하는 게 목적이고요. 지금 기존 하부장까지 한 이천백 정도가 되는데 한 팔백에서 구백 사이의 공간을 남겨놓고 하부장으로 다 채워볼게요. 그리고 탑을 쓰는 공간 왼쪽에는 양옆 망장이 있으면 편하겠죠. 자, 근데 제가 보통 쿡탑 아래에는 서랍을 집어넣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일반 여다지를 넣은 이유가, 아, 후드는 보통 벽에 있어서 덕트가 이렇게 연결돼서 자바라가 같이 연결되는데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후드를 벽 쪽이 아닌 이렇게 아일랜드 쪽으로 뺐어요. 그렇기 때문에 탄소 필터를 적용할 수 있는 상판 매립형 후드를 쓸 거라서 서랍이 아닌 여다지로, 이 안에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다지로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벌써 얼추 구조는 잡혀있죠? 이렇게 아일랜드를 뺐을 경우에, 아, 사이즈가 벽까지 한 구백 정도 나오네요. 음. 이 정도면은 주통로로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상부장을 미리 채울게요.
이럴 경우에 가장 좌측에 있는 상부장은 이 메인된 공간에서 쓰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쓸 수 있도록 상부장 축을 우측으로 해서 우형 상부장으로 넣어놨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한 천백이십오 정도 남는데 여기는 이제 도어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비규격으로 하나 제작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네 개의 도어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쫙 맞죠? 싱크볼 쪽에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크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여기는 좌형, 그리고 마지막은 바깥쪽에서 쓸 수 있도록 우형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테일인데 앞지에 있는 주방 같은 느낌이 내기 위해서 상부장 앞쪽까지 이렇게 패널 마감을 해볼게요. 지금 이 느낌과 패널을 집어넣었을 때 느낌 한번 차이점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간이 짜져 있을 때 그리고 없을 때랑 굉장히 차이가 나죠. 이 디테일이 어, 금액 차이가 크지 않더라도 굉장히 나중에 결과물로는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상판을 얹어 볼게요. 상판은 인조대리석 얇게 시공을 하는 쪽으로 해서 넣을 거고, 지금은 크리스탈 미러라는 일반적인 라인으로 넣었고요. 나중에 뭐 어떤 상판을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재질이나 컬러랑 어느 정도 좀 뭔가 들어갔기 때문에 최대한 상판에서는 어, 좀 힘을 다운시키는 일반적인 라인의 상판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상판까지 집어넣고, 자, 이럴 경우에 벽 마감은 타일로 하는 것보다 이 상판을 그대로 올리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여기는 벽체 패널 진행하는 쪽으로 제가 제안 드릴게요. 벽체 패널은 이렇게 상판과 동일한 자재를 벽에다가 타일 대신에 이렇게 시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타일에 있는 매지가 보이지 않고 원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고 넓어 보이겠죠? 관리도 훨씬 더 편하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요.
저는 리바트에서 이번에 신규로 나온 아세로 입수전, 거인목 입수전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상부장 아래에는 조명을 쭉 넣어 볼게요. 그리고 후드 부분, 후드는 말씀드렸다시피 상판 매립형으로 해서 시리우스라는 이탈리아에서 나온 브랜드고요. 리바트에서 취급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중간에서 이제 연기를 빨아들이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냉장고가 들어갈 부분이 없죠. 자, 냉장고는 주방 안에 동선을 가리지 않는 부분 안에서 이 구석 부분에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냉장고 이미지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럼 아일랜드와 냉장고 장 사이의 간격은 얼마나 될까요? 한 일 미터 정도 되네요. 충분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아일랜드랑 벽과의 거리도 한 팔백팔십에 구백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와이드는 한 천이백 정도 되니까 두 명이서 약간 좁게 앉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공간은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 정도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 테이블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죠. 마감재 한번 마지, 마저 채워볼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한번 둘러보실까요? 아, 그 키 큰 장과 상부장 라인은 천장까지 무몰딩으로 진행이 가능한 플랜이에요.
가장 좌측에는 키 큰 장인데 이렇게 전자레인지, 그래서 거실에서도 그리고 바 테이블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 바 테이블에는 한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탑 쪽에는 이렇게 구백짜리 서, 서, 일반 하부장이 들어가고 좌측에는 삼백짜리 양념 망장, 그리고 이쪽에는 싱크 코너 하부장과 일반 하부장이 들어가 있죠. 상부장은 이렇게 도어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키 큰 장에는 이렇게 밥솥 키 큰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도 어느 정도 키 큰 장에서 다 커버가 가능하겠죠. 상판은 크리스탈 미러라는 인조 대리석 얇게 되어 있고 이 벽 쪽에도 상과 동일한 벽체 패널이 들어가, 들어갔습니다. 상부장 아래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고 가장 끝에 이렇게 냉장고로 마감이 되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일반적인 삼십 평형대 정말 노멀한 플랜과 그래도 색다른, 그리고 컬러랑 트렌디함 그것도 다 가져갈 수 있는, 가성비까지 가져갈 수 있는 최적의 주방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금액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금액은 기기까지 포함해서 자, 후드랑 쿡탑, 싱크볼 사 대 기기가 전부 포함된 금액이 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